안녕하세요, 송태공입니다. 일주일 만에 인사드리네요. 예, 4박 5일 지난주 저 보라카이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여행을 다녀와서 이제 한동안 이제 낚시를 좀 쉬었습니다. 쉬고 싶어서 쉰 게 아니고, 예, 못 갔죠. 예, 그리고 이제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조금 가려고 했는데 이제 좀 피곤하고 귀찮고 해서, 예, 못 나갔습니다. 게을러 빠져서 못 나갔죠. 예, 그래서 오늘은 꼭 가려고 아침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아침에 이제 창밖을 보니까 이제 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장화도 평상시에 차에는 실려 있는데 장화도 실려 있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안 갈까 말까, 안 가야지 안 가야지 막 이러다가 이제 한 시간여를 고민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 못 가게 되면은 아마 한동안 또 못 가게 될 것 같고, 또 안 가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 이제 점점 날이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져서 너무 추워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아니면 시간이 없겠다 싶어서 그래도 좀 비가 오더라도 지금 일단은 강행은 합니다. 강행을 하는데 이제 신발 젖는 게 이제 관건이고요. 일단은 아래올로 한 벌 레인막스를 입은 상태인데요. 일단 레인막스를 입었기 때문에 옷 젖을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손 시려움과 그리고 발 시려움이 일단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뭐 열정으로 뭐 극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모처럼 낚시를 간다는데 이까짓 거 이 비 이게 뭐 저의 발목을 뭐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아, 일단은 뭐 걱정 반 기대 반 일단은 갑니다. 일단은 바람이 그렇게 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은 포근한 것 같습니다. 일단 비가 온다는 것 자체가 약간 뭐 습도도 물론 높기는 하겠지만요. 일단은 평상시 날씨 좀 추운 날 이런 날보다는 어느 정도의 약간의 활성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 약간 미약한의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일단은 오늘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인트까지 이동거리는요 대충 한 40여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일단은 비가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속력을 그렇게 많이 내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대략 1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포인트에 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갑니다. 일단 우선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자, 텅스텐 sinker 8분의 3온스, 그리고 파워스테이지 2호 hook에 C-tail watermelon 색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프리리그에 나온 첫 번째 배스입니다. 야, 저기 쪽에 건너편에 이제 석축 경계턱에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 부분에 위에 탁 얹혀져 가지고 이제 스르르 탁 떨어지는 순간 밑에서 탁 하면서 바로 받아치는 그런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첫 출발이 좋죠. 시간이 없는 관계상 건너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건너편 쪽에 바짝 떨어뜨려서 잡았기 때문에 건너편 쪽에 가서 그냥 발밑에 피칭해 갖고 살짝 살짝 찔러 넣으면 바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보통 저런 데는 저의 경험상 뚝 떨어지는 저런 지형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도 많은 배스들이 schooling이 되어 있고 빠른 시간에 손쉽게 배스를 낚아낼 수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은 건너편까지 차량으로 이동하고 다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 자, 이런 숲속길을 걸어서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보통 이런 데는 이렇게 밑으로 급심으로 떨어져 있죠. 이런 데는 방금 오리가 나르지만 않았으면 고기들이 붙어 있을 텐데요. 지금 오리가 방금 전에 놀라서 날아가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런 데도 반드시 공략해 볼 필요성이 있는데, 턱에서 얕아지다가 점점 뚝 떨어지는 저 지형에서 거의 떨어지는 그 브레이크 턱에 아마 고기들이 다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어 차례 캐스팅을 해봤지만 여기는 지금 입질이 전혀 확인이 안 돼요. 지금 아까 오리가 한 50마리가 나르면서 물 파장 소리와 뭐 따발총 소리와 거의 가깝죠. 그런 소리를 냈기 때문에 schooling이 좀 깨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라인에서 한 몇 번만 더 던져보고 제왕권에 가서 한 번 더 던져보고 오늘은 여기서 일단 접어야 돼요. 없네요. 자, 비가 추적추적 제법 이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나가서 몇 번 더 던져보고, 그리고 그래도 비가 오는데 좀 추울 줄 알았거든요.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포근합니다. 와, 이런 자리는 한번 던져보고 가야 되는데 그래도 던져보겠습니다. 이런 자리는 원래 보통 10중 8구 지나치기 마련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여기 이거 볼까? Yes. 와, 프리리그에 와, 괜찮은 배스가 한 마리 나왔네요. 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이 석축 수중보, 이제 물이 범람하면은 떨어지는 수중보 이 턱 끝을 따라 캐스팅하다가 입질이 없어서 약간 안쪽으로 비껴쳤는데 수심이 대략 한 3.5에서 4m 사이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캐스팅하고 난 뒤에 한번 탁 치고 폴링하는 과정에서 퉁 하면서 그냥 가만히 물고 있는 입질이었는데, 역시 지금 밑에 흙이거든요. 이게 산 주변이다 보니까 밑에가 약간 불그스름한 흙 그런 지형인데 그게 바짝 붙어 있는 그런 배스입니다. 처음에 노랗습니다, 고기가. 자, 두 번째 배스입니다. 아, 정말 정말 좋습니다. 자, 배스야 반갑다.
아, 빠졌다. 아, 빠졌다. 아, 빠졌다, 빠졌다. 오씨. 활성도가 크게 나오냐. 우리가 팍팍 해야 되는데 고기가 안 물어? 이런 날은 팍팍 해야 되는데. 아이씨. 카메라를 잡아주는 이 마운트가 부러졌습니다. 방금 바람에 넘어지면서 이게 부러져 버렸네요. 지금 이 제품을 사서 지금 두 번째 파손입니다. 이거 마이크 마운트 이것도 파손돼서 새로 구매를 했고, 지금 이거는 방금 바람에 넘어지면서 안속에 나사선 잡아주는 그 부위가 깨졌기 때문에 이거 다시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촬영은 더 진행하고 싶어도 핸드폰을 잡아줄 수 있는 이 거치대가 부러져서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제품을 구입한 뒤에 다시 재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카메라 거치대가 부러지는 바람에 더 이상 낚시 진행은 힘들고, 그래서 일단 마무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 되게 좀 아쉽네요. 오늘 그래도 날씨가 포근해서 낚시하는 데는 뭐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이제 손 시렵고 발 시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포근했어요. 오늘 뭐 콩케나 뭐 안타를 뭐 만져도 뭐 그렇게 차갑고 손 시리고 이러진 않았어요. 핫팩이 전혀 필요 없는 이런 날씨, 겨울에 뭐 이런 날씨가 뭐 거의 있겠습니까? 지금 지난주부터 월요일 정도까지는 아마 지금 낚시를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추워진다고 하니까 다시 가이드가 얼어붙을 겁니다. 가이드가 얼어붙으면 아무래도 낚시하기 좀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도보 낚시보다는 이제 보트 낚시라든지 뭐 그런 걸로 이제 어군을 찾아서 이제 뭐 입 앞에 갖다 대주는 낚시, 그런 낚시는 뭐 얼음이 얼기 직전까지는 뭐 아마 가능하죠. 자, 지금 뭐 도보에서 손맛 보기는 정말 힘듭니다. 특정한 지형, 좁은 폭의 수로, 작은 소류지, 그리고 이제 schooling이 이제 좀 금방 찾을 수 있는 그런 지형 같으면은 손맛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다 어려워요. 왜냐면 지금 소류지나 뭐 대형 저수지를 가면 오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리들이 많다 보니까 오리들이 순간적으로 물에서 이제 나를 때, 그때 도약할 때, 그때 하고 이제 소음이 굉장히 크거든요. 보다다다다다다, 이게 뭐 어디 걸프전이나 뭐 옛날에 우리 뭐 전쟁할 때 뭐 따발총 소리 이런 것도 아니고 보다다다다다다 이러기 때문에 schooling이 금방 깨어집니다. 지금 고기를 잡아봤는데 고기가 차갑지가 않아요. 차갑지가 않고 아직까지 리클루즈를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고기들이 확실하게 100% schooling이 됐다고 보실 수는 없어요. 지금 중간중간 구간마다 지형이 좋은 이런 특정이 있는 지역에는 이제 낱마리의 schooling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 같은 지점을 여러 차례로 공략을 해봤고 여러 채비로 바꿔서 공략을 해봤지만 이제 연타적으로 이제 마리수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적으로 낱마리 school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형이 되게 잘 발달돼 있고 뭐 수온이 좀 더 많이 떨어진다면은 아마 많은 개체의 배스들이 아마 schooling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이 소류지 같은 경우는 많은 마리수를 기대를 하고 왔지만 마리수의 배스를 낚지 못했고요. 일단 그래도 뭐 손맛을 보고 가니까 그것만 해도 만족합니다. 자, 일단 부서진 카메라 마운트를 이제 다시 그거 주문을 하고요. 조만간에 다시 좋은 곳에서 한 번 더 멋지게 배스와 한번 파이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